안녕하세요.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 오늘 아트는 할로윈 전에 꼭 하고 싶었지만 이미 할로윈은 지나가 버린 그런 할로윈에 하면 재밌을 것 같은 네일 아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나 혼자 산다에서 화사씨 손톱을 보고 너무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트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베이스 젤 먼저 발랐고요. 미경화 젤도 닦은 상태입니다. 이제 폼지를 껴줄 건데요. 끼기 전에 제가 검지 커브가 심하기 때문에 한번 커팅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모양이 맞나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두 겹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받아서 좀 탄탄하게 지지를 해줄 수 있어요. 한번 커브를 잡아준 다음 혼자 끼실 때는 이게 끼고 나서 붙이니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끼기 전에 먼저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들뜨지 않게 잘 끼워준 다음에 조금 폼지를 밀면서, 그래야 좀 더 꽉 껴지겠죠? 밀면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좀 뾰족한 쉐입을 잡을 거라서 앞을 좀 뾰족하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앞쪽은 하다가 벌어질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해서 접어주도록 할게요. 모양 일자로 뻗었는지 잘 봐주시고, 제가 오늘은 좀 재밌는 제품을 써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젤과 아크릴의 장점을 모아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꾸덕한 제품이고 좀 색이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스킨톤 색상도 있고, 근데 저는 이렇게 핑크랑 투명으로 구매를 했어요. 투명은 말 그대로 완전히 투명한 거고요. 저는 오늘 핑크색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꾸덕해서 한 손으로 짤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 손으로 이렇게 좀 적당량 짜준 다음에 이 브러쉬는 저번에 본프리티에서 받은 제품인데요. 스패츌러랑 브러쉬 양쪽으로 달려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적당량을 이렇게 떠서 흐트러짐이 없죠. 엄청 꾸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손톱 끝에 이 부분에 먼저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제가 이 젤을 사면서 같이 구매를 한 건데 이게 있어야지만 이걸 쓸 수 있거든요. 브러쉬에 이 용액을 묻혀서 젤을 좀 부드럽게 만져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좀 적당량 덜어낸 다음에 브러쉬를 이렇게 푹 적신 다음에 너무 흥건하면은 흐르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그 다음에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손톱 여기 끝부분, 이 부분이 잘 맞닿을 수 있게 반대쪽도 저는 브러쉬의 지금 이쪽 부분, 이 부분을 이용해서 눌러주고 있어요. 조금 이렇게 밀듯이 해서 이렇게. 나중에 웬만하면은 파일링을 엄청 해야 되거든요. 많이 내려오면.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맞춰가면서. 이게 좀 좋은 게 젤은 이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좀 다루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무슨 지점토 공예 하듯이 모양을 만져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올렸거든요. 그러면 30초 먼저 큐어링 해주도록 할게요. 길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이 부분에 올려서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를 조금 더 길게. 됐으면 또 30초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이제 큐티클 쪽으로 밀고 갈게요. 이렇게 큐티클 쪽에는 최대한 얇게, 양이 너무 많이 넘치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 모양을 잡아주면서 반대쪽도 넘치면 수정하기가 좀 곤란하기 때문에 넘치지 않게 아무래도 셀프로 하려다 보니까 저는 여기보다 이쪽이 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조금씩 천천히 차근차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 잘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게 브러쉬가 저는 아크릴을 써보진 않았지만 이게 젤이 워낙에 꾸덕하다 보니까 브러쉬가 좀 힘이 이 부분으로 하면 되게 힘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브러쉬가 나오는 연결된 부분으로 좀 눌러줘야 하는 부분, 그런 부분은 이 부분으로 이렇게 눌러서 쓸어내리듯이, 눌러서 쓸어내리듯이 모양 한번 봐주시고 이 부분 좀 울퉁불퉁한 부분 이렇게도 보면서 모양이 어느 정도 잡힌 것 같거든요. 이제 1분 동안 큐어링 해주도록 할게요. 한번 볼게요. 큐어링이 다 된 것 같으니까 폼지를 사이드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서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떨어지죠. 반대쪽도 이렇게 이 안쪽이 또 큐어링이 제대로 안 됐어요. 그래서 모양을 조금 잡아준 다음에 뒤집은 채로 또 1분 동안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파일링을 해줄 건데요. 표면이 살짝 끈적거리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표면 한번 끈적거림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로 정리를 해줬고요. 지금 다 지워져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150 그릿 사용해서 표면 먼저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손톱에서 뻗어나오는 부분이 연결이 잘 될 수 있게, 이게 일자로 이렇게 되면은 좋긴 한데 저는 일자로 지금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최대한 모양을 맞춰서 먼저 좀 큰 틀 형태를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파일링 해주도록 할게요. 이쪽 먼저, 그리고 반대쪽도 맞춰서. 저는 이제 다른 손톱은 먼저 연습을 해보느라 먼저 연장을 했는데, 하실 때는 먼저 다섯 손가락 연장 다 하신 다음에 한 손톱만 하시는 것보다 번갈아 가면서 파일링 하시면 모양을 이렇게 맞추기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서로 길이도 어느 정도 맞는지 확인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도 보고 또 이렇게도 보셔야 되거든요. 저는 손톱이 가운데 손톱 중심으로 좀 검지랑 약지가 이렇게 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일자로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이렇게 보면은 손톱이 안으로 이렇게 휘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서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안쪽을 더 갈아줘야지 좀 일자로 뻗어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오늘 화사 네일을 할 거기 때문에 뾰족한 쉐입을 잡을 거예요. 원래는 스틸레토라고 해서 되게 앞코가 뾰족한 모양으로 하고 싶었는데 지금 좀 완벽하게 쉐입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제가 아직 폼지 끼는 법을 잘 숙지를 못해서 이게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려면 폼지를 좀 다르게 껴야 한다고 하던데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방법을 몰라서 이렇게 일자로 딱 끊어지면은 모양이 예쁘거든요. 위에 좀 능선을 보시면서 어느 정도 내려올 것 같다. 이렇게 가운데를 먼저 잡아둔 다음에 양쪽. 지금 아직까지 여기는 건들지 않고 두께랑 길이랑 전체적인 쉐입 먼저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큐티클 라인은 얇게 올렸기 때문에 그냥 좀 평평하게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살짝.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파일 저는 이제 많이 사용해서 상관이 없는데 처음 파일을 사시고 나서 이 부분들 있잖아요. 이 부분이 큐티클 라인에 닿으면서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파일로 좀 이쪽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쓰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조금 <laughs> 큐티클 부분까지 좀 너무 많이 제품이 닿았는지 좀 처음이라 좀 능숙하게 되진 않은 것 같지만 이렇게 정리를 다 했고요. 이제 컬러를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마담글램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인데 한번 베이스 젤부터 쭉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를 이제 바로 시작하실 때는 베이스 젤은 생략해도 될 것 같지만 제가 한번 이 회사 제품으로 베이스 젤부터 한번 쭉 발라보도록 할게요. 오늘 검지를 보여드렸으니까 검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바르고 큐어링 30초 하도록 할게요. 이제 컬러 젤 발라보도록 할게요. 30초 큐어링 할게요. 지금 컬러를 two coat을 발랐거든요. 이게 one coat 발랐을 때는 분홍색 형광펜? 분홍색 형광펜 같은 그런 색상인데 two coat을 바르니까 색깔이 좀 달라졌어요. 차이 보이시죠? 이제 이 제품을 한번 발라볼 건데요. 투명한 제품이 아니에요. 안에 야광빛을 내주는 파우더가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컬러가 이렇게 투명이 아닙니다. 한 번씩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안에 있는 파우더가 좀 골고루 발려야 전체적으로 좀 빛이 골고루 날 것 같아서 너무 이렇게 쓸어내리듯이 바르는 것보다는 브러쉬로 좀 이렇게 눕혀서 양을 너무 얇게 바른다기보다는 살짝 두께감 있게 너무 쓸어내리지 않게끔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시면은 조금 얇게 발라줬다 싶으면 한 두 콧? 이런 식으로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역시 30초 curing 하도록 할게요. One coat으로는 조금 발색이 부족한 것 같아서 two coat 진행하도록 할게요. 30초 curing 할게요. 이제 top gel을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같은 마담글램 라인이니까 미경화젤은 닦지 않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o wipe top gel은 1분 동안 curing 하도록 할게요. 이제 큐어가 끝났습니다. 보통 no wipe top gel 제가 써본 것들은 약간 에나멜 가죽처럼 살짝 폭신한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마담글램 거는 curing 되고 나서 만져보니까 그런 느낌 없이 단단하게 curing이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오일로 한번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큐티클을 정리를 하고 조금 며칠 있다가 아트를 한 거라 조금 큐티클이 지저분했던 것도 있고, 제가 이 부분에 너무 좀 바싹? 아까 연장할 때 좀 너무 바싹 붙이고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큐티클 부분은 좀 깔끔하게는 안 된 것 같은데 처음 한 것 치고는 그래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루부탱 스타일로 nail art 그때 연장했었을 때는 뭔가 손톱이 약간 불안정하다는 느낌도 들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불안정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되게 두껍게 올렸는데도 무겁지도 않고 훨씬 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아크릴과 젤을 합친 그런 제품인가? 아크릴이 굉장히 단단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크릴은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가 가볍지만 되게 단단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늘의 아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광이 나는 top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 가을 느낌을 좀 더 내고 싶으시면 무광 top gel 한 번 더 바르시면은 좀 더 이렇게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가을 느낌의 아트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예쁘고 재밌는 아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